최근 아반티스 코인이 60% 이상의 폭락을 보여주면서 걱정되시는 홀더분들 굉장히 많으셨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단기적으로 20% 가까이 상승 랠리 보여주면서 이전 하락분을 전부 복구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주었으나 다시 한번 이 하락세로 전환했기 때문에 현재 홀더분들 포함 이 진입을 고려하시는 시청자분들도 필수적으로 오늘 영상 시청해 주시면서 제가 말씀드릴 진입 가격대 및매도가 추가로 다른 곳에 물려 계신 분들을 위한 이 손실 복구용 급등 코인 정보까지 전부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바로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어요. 이 아반티스코인 금방이라도 이 폭등 랠리를 보여줄 준비를 완벽하게 마친 상태이다. 하지만 이볼린저 밴드 상단선을 뚫고 올라가는 건 비정상적인 움직임이기 때문에 1200원 중반라인 때 깨지는 순간 전량 매도하셔서 정리하시고 제가 이후에 매수감이 매도가 알려드릴 때까지 기다려주시면 된다. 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이 아반티스코인이 약 1300원 초반라인 때까지 상승하면서 예상보다 훨씬 더큰 상승세를 보여주었어요. 지금 다시 한번 살짝 랠리를 멈추면서 현재 1100원대 중반 가격 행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현재 Fear and Greed 인덱스가 27 수준으로 이는 극단적 공포 수준인데 그로 인해 시장 전체가 약간 베리시한 분위기를 띠고 있습니다. 제가 다른 유튜버들처럼 뭐 그냥 차트 가져도 놓고 말로만 하는 그런 유튜버가 아니에요. 확인해 보시면 저는 직접 이 비트코인을 포함한 여러 알트코인들 투자하고 있고 제가 부동산이나 이 비썸 같은 다른 곳에 투자한 금액을 제외하고 실제로 업비트에 넣고 투자하고 있는 금액만 50억이 넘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이 아반티스 코인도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1,300원 초반대에서 전량 매도하면서 현재 하나로 약 8억 정도가 들어온 상태네요. 제가 처음에 암호화폐 공부하면서 시작한 금액이 단돈 300만원입니다. 그리고 처음에 1억 달성했을 때가 정확히 1년하고도 3개월이 걸렸어요. 현재는 100억을 목표로 달리고 있는데, 혹시나 이 시간이 없어서 차트 공부하기 어려우신 분들, 아니면 투자 실패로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약속에 남아 이 도움을 드리고 있고, 하나 당부드리고 싶은 거, 이 코인 시장은 절대로 혼자 이겨낼 수 없습니다. 특히나 개미투자자분들은 세력들 장난질에 놀아나다가 실패하시는 분들이 99% 이상이고요. 혹시라도 이 아반티스 코인으로 상당히 많은 피해를 입으셨다, 도움이 필요하다, 아니면 이 손실복구를 위한 이 급등 코인 정보가 빠르게 필요하다, 저한테 연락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 어떠한 요구도 없이 각각 원하시는 종목 무료분석과 매수매도 타점들 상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제 영상에서 영상 설명이나 댓글 보시면 제가 이렇게 구글폼 하나 남겨두었습니다. 이 구글폼 클릭하신 다음에 원하시는 정보 선택해주시고 연락받으신 연락처 남겨주신 다음에 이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확인 즉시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연락을 드리니까 그때 궁금하신 종목이나 상담이 필요한 종목들 단 1원도 받지 않고 전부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참고해주시면 되겠고, 또한 이례적으로 지금 10월 들어서 모든 알트 코인들이 이 하락세 보여주면서 빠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조정장에서 대응 방법, 이런 구간에서 수익을 내는 가장 확실한 방향 또한 제가 상세하게 컨설팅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다시 한번 이 아반티스 코인으로 돌아와서 그렇다면 지금 잡아야 될 포지션은 어디쯤인가? 사실 이 아반티스 코인이 최근에 60% 이상의 폭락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지금 진입해도 되는 건가 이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많은 홀더분들이 진입하는 순간 이 폭락을 경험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 그렇다면 제가 말씀드린 이 아반티스 코인의 매수가 바로 1120원 초반 라인 때, 매도가는 바로 1340원 중반 라인 때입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볼린저 밴드 상단선을 돌파하면서까지 이 아반티스 코인이 폭등하는 상황은 비정상적인 움직임이었기 때문에 빠른 실 이내 이 조정받는 차트를 그려줄 것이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왜냐면 모든 코인들 다이 볼린저 밴드 중심선을 기준으로 가격을 잡고 하기 때문인데요. 동시에 이런 폭등 랠리 이후에 이상승분의 버금가는 아니면 이 상승분 이상의 조정 가능성 또한 매우 높은 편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기준 가격대 각각 매수가는 1120원 초반 라인 대 매도가는 1340원 중반 라인대로 잡았고요. 볼린저 밴드 상단 부분 저항 받고 내려오면서 일주일 이내에 이전 가격까지 조정받을 확률 약 84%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놓치지 마시고 해당 구간 반드시 잡아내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는데 아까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사실 이 코인 시작한 지단 3년밖에 되질 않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궁금하실 겁니다. 이 평생을 코인에 투자해도 이 성공하는 사람은 이 극소수인데 어떻게 단 3년 만에 이 50억을 넘게 굴리는 이 프로 투자자가 되었는지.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비밀 하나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사실 다른 텔레그램 방 입장하면서 이 매월 따박따박 돈을 내면서 이 정보를 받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자세하게 얼마를 내고 들어갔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이한달 회원비 기준으로 이 직장인들 평균 월급 이상의 돈을 지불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하지만 그런 지출을 감당할 수 있을 만큼 이 수익이 실현됐기 때문에 제가 계속 해당 방에 남아서 이 막대한 회원비를 내면서까지 계속 남아있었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1년 반쯤 지나고 제가 굴리는 돈이 이 30억이 좀 넘었을 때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이 하나 왔습니다. 자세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이 본인이 이 해당 방장에게 픽을 주는 이 세력 공모자인데 일정 기간 동안 이 산하금이 제대로 들어오지 않아서 이 새로운 방장을 구하려고 한다. 그래서 같이 회원비를 받는 이 소통방을 하나 차려보자고 이 계약서까지 작성하면서 그렇게 텔레그램 소통방을 차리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현재 1년 가까이 이 방을 운영하면서 제가 굴리는 금액이 거의 두배가 되었고 이 회원비를 내면서 이 텔레그램 소통방 안에 참가하고 계신 분들만 벌써 500명이 넘고 있습니다. 이매수금및매도가픽이 나올 때마다 이 적중률이 93% 이상이다 보니까 이 전체적으로 이 해당 방에 계신 많은 분들이 이 수익을 보고 계시고요. 이 500명이 넘는 참가자분들 들어오셔서 이 방을 나가신 분들 이탈률은 현재 13분만 계시네요. 하지만 제가 오늘 영상을 찍는 이유는 이 회원비를 늘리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텔레그램 소통방을 홍보하고자 이 찍는 영상이 아닙니다. 어차피 제가 이 회원비 늘리기 위해서는 이 해당 텔레그램방 소통방의 홍보가 필수적으로 필요하고 이 해당 소통방에 무료로 입장하셔서 입소문을 좀내 주실 분을 구하고 있습니다. 한분한 한 분이 이 무료로 입장하실 때마다 이 저도 손해를 보면서 입장시켜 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 무제한적으로 많은 분들을 입장시켜 드릴 수는 없고요. 영상 업로드 시간 기준으로 정확히 48시간 동안만 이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입장하는 방법부터 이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요. 제 영상에서 이렇게 영상 설명이나 이 댓글 보시면 제가 이렇게 구글 폼 하나 남겨뒀습니다. 이 구글 폼 클릭해 주시고 이 원하시는 정보 선택해 주신 다음에 연락받으실 연락처 남겨주시고 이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끝. 정말 쉽죠? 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떠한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없이 오로지제 텔레그램 방 홍보를 위해서 이 48시간 동안만 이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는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이 제출 버튼 눌러 주시면 제가 확인 즉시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연락을 드립니다. 그때 통화하면서 이 텔레그램 방 입장을 도와드릴 건데 혹시나 이 통화가 어려우신 분들 연락처 남기시면서 이 문자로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문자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간혹 가다가 혹시 땡땡 코인 특정 구간에서 물렸는데 도움이 필요해요. 혹시 급등 예정 밈코인 정보 알수 있을까요? 여쭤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신데, 제가 갖고 있는 정보에 한해서 전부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